온누리교회 성도님들 안녕하세요. 저는 아프리카의 말라위에서 사역하고 있는 임혜빈 선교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제가 어렸을 때부터 아프리카를 마음에 품고 기도하게 하셨습니다. 비록 작년부터 코로나 팬데믹 상황이 지속되고 있지만 주님께서는 올해 저를 말라위의 선교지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말라위에 도착한 첫날 마주한 흙벽돌과 짚으로 지은 집, 색색깔의 양동이를 들고 우물가에 모인 사람들, 파란 하늘과 뭉게뭉게 피어난 하얀 구름, 이런 아름다운 장면들이 저의 눈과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말라위에서 저희가 섬기는 사역은 더 멋진 세상의 사역 원리인 채, 지역사회 개발 선교의 원리를 따르고 있습니다. 채는 주민들이 스스로 주인의식을 가지고 지역사회의 발전을 도모하도록 돕는 원리입니다. 말라위 유치원을 처음 방문한 날 생각보다 더 열악한 환경에 놀랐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 사역을 어떻게 섬겨야 할지 앞이 막막해졌습니다. 선생님을 따르지 않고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아이들, 숟가락이 없어 손으로 영양죽을 떠먹는 모습, 종이장이 다 헤어져 형체를 알아볼 수 없었던 영어책 등 제대로 갖춰진 것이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사실 처음엔 채 사역의 원리는 잊어버린 채 유치원에 당장 무슨 물건이든 빨리 가지고 와서 텅 빈 공간을 채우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급한 마음을 가진 저에게 주님께서는 현지인 스스로가 주인의식을 갖게 하는 사역의 원리를 잊지 않도록 인도하셨습니다. 새로운 학기가 시작되는 구월을 기준으로 선생님들과 연간 교육 계획안을 새로 작성하였는데 구월의 첫 행사 중에 학부모와의 미팅 시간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이 일을 저 혼자서 계획하지 않고 현지 선생님들에게 각자 한 영역씩 담당을 하게 해서 교사들 스스로가 책임감을 가지고 준비하도록 했습니다. 드디어 학부모 미팅 당일 저는 현지 선생님들의 모습을 보며 너무나 감격스러워서 그만 울컥하고 말았습니다. 자신들이 맡은 부분에 대해 최선을 다해 설명하고 그동안 제가 교육한 내용을 참고하여 학부모들에게 최대한 자세하게 전달하는 교사들의 모습은 이전과 비교했을 때 자신감이 넘쳐 보였습니다. 그 모습은 제가 현지인 교사들을 처음 봤을 때의 자신 없고 무기력하던 모습과 아주 많이 달랐습니다. 말라위에서 있었던 일들을 여러분들과 전부 다 나누기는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이곳에서의 다양한 경험을 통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께 전달하고 싶으신 메시지는 명확하다고 믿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람의 계획은 버리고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라는 것입니다. 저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삼위일체 하나님께 최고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